핵은 핵으로 제압한다는 미친 발상, LIM-49 스파르탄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냉전시대의 광기가 탄생시킨 괴물미사일 LIM-49 스파르탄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2차 대전이 끝날 무렵 미국, 영국, 소련은 세계 최초의 탄도미사일인 V2와 그 기술진을 확보하기 위해 독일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렇게 확보한 V2는 1952년까지 운용됐으며 미국, 영국, 소련 모두 V2를 바탕으로 로켓을 개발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V2의 아버지인 베르너 폰 브라운을 망명시켜 로켓 개발을 감독하게 했는데요. 폰 브라운과 그의 팀은 1950년부터 탄도미사일을 개발했고 1952년에 레드스톤이란 이름으로 실전 배치했죠. 미국은 소련보다 먼저 탄도미사일을 실전 배치할 만큼 로켓공학이 상당히 앞서 있었지만 소련은 1947년부터 기술진을 문자 그대로 갈아 넣어 1957년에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립니다. 소련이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자 미국은 큰 충격에 빠졌지만 곧바로 소련과의 우주 경쟁에 뛰어들게 됩니다. 이 시기에 로켓공학은 눈부시게 발전했지만 미국과 소련은 발달한 로켓공학으로 원자폭탄을 투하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만들어서 서로를 향해 겨눴는데요. 냉전이 정점에 이를 무렵에는 미국이 25,000발, 소련이 45,000발의 핵무기를 보유한 만큼 양측은 버튼만으로 세계를 불태울 수 있었죠. 이렇다 보니 대륙간 탄도미사일 방어는 국가의 생존과 직결된 과제였고 미국은 1955년부터 탄도미사일 방어에 관해 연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소련을 무시한 미국은 탄도미사일 방어를 뒷순위로 뒀고 소련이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을 쏘아올리자 그제야 탄도미사일 방어를 최우선 순위로 격상시킵니다. 미국은 1955년부터 연구해온 나이키2 대공미사일의 이름을 나이키 제우스로 바꾸고 대탄도 미사일로 개발해 나갔는데요. 나이키 제우스 A형은 나이키 허큘리스 대공미사일과 같은 유도장치와 20킬로톤 핵탄두가 적용됐죠. 여기서 왜 대탄도 미사일에 핵탄두가 들어가는지 의문이시겠지만 당시에는 나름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당시 기술로는 탄도미사일 요격이 어려워서 그냥 핵탄두로 다 날려버리면 해결된다는 상남자다운 발상이 받아들여졌습니다. 일단 핵탄두가 기폭하면 탄도미사일이 그 반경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열과 방사능, 전자기 펄스에 녹아버리는 건 확실했는데요. 게다가 고고도에서 핵탄두를 기폭시키면 방사능 낙진이 성층권 제트기류를 타고 날아가 미국 본토에 떨어지지 않아서 방사능 오염 걱정도 없었죠. 하지만 1957년 소련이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을 쏘아올리자 미국은 나이키 제우스 A형 개발을 중단하고 나이키 제우스 B형 개발을 시작합니다. 나이키 제우스 B형 B형은 새로운 대탄도 미사일로 기존 나이키 제우스 A형과 공유하는 건 유도 방식과 1단 추진체 그리고 5메가톤 핵탄두를 탑재하는 점이었습니다. 나이키 제우스 B형의 첫 발사는 1961년 9월에 이루어졌고 1962년 7월 테스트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요격했는데요. 1963년 5월 미국이 나이키 제우스 B형을 개조해서 인공위성까지 요격하자 소련은 자국의 인공위성을 격추할 수도 있는 나이키 제우스 B형을 경계했죠. 하지만 나이키 제우스 B형은 대륙간 탄도미사일보다 비싼데도 진짜와 미끼를 구별하지 못한다는 무시 못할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나이키 제우스 B형에 위상배열 레이더를 탑재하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도록 보완한 나이키 제우스 EX를 개발했습니다. 나이키 제우스 EX는 1967년 9월 18일에 LIM-49 스파르탄으로 이름이 바뀌더니 1968년 3월에 첫 발사가 이루어졌는데요. 1970년 8월 테스트에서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성공했죠. 그런데 1972년에 미국과 소련 양국 간의 전략 무기 제한 협상이 이루어지더니 그 여파로 1975년 10월 1일까지 핵탄두를 탑재한 스파르탄은 30발로 감축됐습니다. 하지만 미국 의회는 예산이 아깝다며 바로 다음 날인 10월 2일에 전량 폐기했고 그렇게 스파르탄은 역사 속으로 자취를 감췄습니다. 왜 기껏 만들어놓고 푸대접을 하나 싶을 수도 있지만 미국인 그 누구도 자기 집 앞에 핵탄두가 배치되는 걸 원치 않았는데요. 한국으로 치면 집 앞에 원전이 건설되는 것 같은 상황이라 스파르탄은 푸대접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스파르탄의 역할은 GBI가 물려받았지만 적외선 센서가 진짜와 미끼를 구별하지 못한다는 한계를 물려받았습니다. 냉전 시대의 광기가 탄생시킨 괴물미사일 LIM-49 스파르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